안녕하세요. 그림판 동호회 회장 류미경입니다. 어, 대홍기획 그림판은 이천십구 년에 창단해서 지금 총 열다섯 명의 회원들이 모여서 즐겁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 동호회입니다. 대홍기획 그림판은 그림과 관련된 정말 많은 활동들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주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뭐 소묘부터 수채화, 동양화, 아크릴화까지 다양한 주제로 재밌게 그림을 그립니다. 아니면 뭐 저희끼리 그리기도 하고 또 작가님들을 초청해서 함께 그리기도 하고요. 재밌는 전시가 있으면 다 같이 모여서 전시회를 보러 가기도 합니다. 작년 오월에 저희가 마포에 있는 한 어린이집 담벼락을 꾸며주는 벽화 꾸미기 봉사활동을 했었는데요. 정말 한 명의 회원도 빠짐없이 정말 몇 시간 동안 열심히 그림을 그렸었고, 다들 페인트는 처음 잡아보는데도 신나게 그렸던 기억이 아직도 많이 납니다. 그리고 어, 고흐 따라잡기 작품을 한번 했었는데 아크릴화로 고흐의 해바라기 그림을 따라 그리는 거였거든요. 근데 정말 많은 회원들, 대부분의 회원들이 아, 이제 붓을 꺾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그래도 한 이 주에 걸쳐서 열심히 노력해서 작품 하나씩 완성했던 그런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희 그림판 총무 김주혜 쌤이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뭐 그림은 잘 그리고 못 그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같은 주제를 놓고 그리더라도 다 자기 개성이나 취향에 맞는 그림이 다르게 완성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굳이 하나의 수준을 놓고 맞추려고 한다, 뭐 그러진 않습니다. 앞으로도 즐겁게 그림을 잘 그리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기 안에 몰랐던 가능성이나 재능을 그림 한 장으로 한번 표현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회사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은데 그런 시간들을 그림으로 힐링하는 그런 계기도 만나게 되면 좋겠습니다. 대홍기획 그림판 많이 사랑해주세요.